왜 우리는 미래에 중요한 일이 있어도 오늘 당장의 자극을 이기지 못할까? 스탠퍼드 행동신경학 연구는 말합니다. 즉시 보상을 선택할 때마다 전전두엽 기능이 잠시 꺼진다. 그래서 단기 자극이 강할수록 집중력은 떨어지고 의지는 약해지고 미래 계획 능력은 사라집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기능 저하가 누적되면 뇌는 아예 미래를 고려할 능력 자체를 잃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게으른 게 아니라 미래 판단 능력을 뇌가 만들어주지 못해서 당장 편한 선택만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부자는 다르게 살죠. 그들은 지금 편한 선택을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미래 보상이 더 크다는 걸 수백 번 몸으로 학습했기 때문. 하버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부자는 미래를 실제처럼 느끼고 가난한 사람은 미래를 상상 속 환상으로 느낀다. 당신이 미래를 더 현실처럼 느끼기 시작하는 순간 당신의 뇌는 완전히 바뀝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The Rich Lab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